4월 20일 화요일, 날씨 약간 흐림. 오늘은 직원이 병원 갔다가 걱정된다고 잠시 들렀다. 별일 없다고 안심시켰다. 직원 가는 길에 따라 나섰다. 동생 집에 가서 자전거를 가져올 예정이다. 자전거 안 탄 지 너무 오래됐지만 한번 타보고 괜찮으면 끌고 올 심산으로 나섰다. 직원 집 근처에서 내려 걸어서 동생 집으로 향했다. 타이어 바람이 다 빠져 있었다. 하도 오래 안 타서 체크를 못했댄다. 다행히 아파트 단지 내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아서 도움을 받았다. 어렵게 타이어 바람을 넣고 연습을 해봤는데 안 되겠다. 너무 오래돼서 자전거 타는 게 불안하다고 동생이 연습 더 한 다음에 가져가라고 한다. 나도 그게 맞다고 생각된다. 집까지 걸어갈 생각이 깜깜하다. 오늘은 확진자가 1,300명이 넘었다. 이제 산책도 조금 제재가 가해질지도 모른다고 한다. 집에 가는 길에 호랑나비를 봤다. 정말 봄이 오긴 오나 보다. 아직 꽃도 없는데 나비가 먼저 나왔다.